2026 1월 11일 감남2와드 성찬식 말씀 권순오 형제. 미국의 한 설문조사 기관에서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무엇입니까? 라고 질문했을 때 설문에 참여한 14개국 중 대부분이 1위로 가족을 꼽았습니다. 하지만 한국에서는 유독 물질적 풍요돈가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또한 종교가 소중하다고 답한 비율은 미국이 15%, 뉴질랜드가 5%였으나 한국은 단 1%에 불과했습니다. 이러한 설문 결과를 보며 현대사회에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인식이 점점 희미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올해 우리가 공부하는 구약전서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, 그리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세상을 창조하셨는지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. 모세서에서 하나님은 모세와 대면하시어 여러 말씀을 나누시고 수많은 세상을 보여주셨습니다. 광활한 우주의 관점에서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보잘것없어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우리가 그분의 자녀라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우리의 시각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교리와 성약 1편 39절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 삶의 진정한 의미는 단순히 물질적인 풍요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불멸과 영생을 얻는 데 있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사업에 동참하기 위해 이 땅에 왔으며 그분 계획의 중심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갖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스테이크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에 집중할 것을 권고하셨으며 모세서 6장 34절의 말씀처럼 올해 우리 와드의 주제는 나와 동행하라입니다. 올 한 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앞서 언급한 설문의 질문을 받았을 때 우리의 우선순위가 하나님과 그분의 영원한 관점을 포함하는 가치들로 채워지기를 개인적으로 마음 깊이 소망합니다. 우리가 굳건한 신앙을 가질 때 삶의 고난과 폭풍이 닥쳐와도 이를 이겨낼 힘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.